라이꾼 산보 갑시다. 산보 가자. 산보 가자. 산보 가자. 얼른 가. 가자. 어이, 놀랬어. <laughs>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나도 신발을 신고 슉 목이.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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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뛰어, 뛰어. 점프, 점프, 점프. 매실나무입니다. 와, 이거는 까마중이었네요. 까마중. 조금 있으면 까매지겠죠? 이게 까마중 꽃이구나. 요거는요, 제가 인터넷으로 사서 심어놨는데, 요거는 뽕나무입니다. 뽕나무 열매는 오디잖아요. 잘 자라려나 모르겠습니다.
그나저나 라이꾼이 어디로 갔을까요? 라이꾼, 라이꾼? 거기 니, 니, 니 나와바리야? 어디 가니? 어디로 갔어? 라이꾼? 라이꾼, 라이꾼, 미치겠다. <laughs> 풀이 있어서 아주 좋지? 풀냄새도 맡고. 자연이야, 자연. 아, 요거는요, 저희 올해 삼월인가? 사월달에 심은 건데요. 딸기밭인데 런너를 막 발전을 시키더니만 이렇게 몇 군데다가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아, 많이 런너가 발전해서 많이 모종 같은 게 생겼습니다. 근데 내년에는 더 많이 런너가 뻗을 거고요. 딸기도 조금 많이 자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미니 사과거든요. 그냥 하나 심어 놨는데 저는 완전 초보, 뭐 농사꾼은 아니고 그냥 심어 놨습니다. 여기 일본은요, 바다가 아, 가까이 있거든요. 그래서 바람도 세가지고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그래서 지주대 하나 딱 꽂아 놨습니다. 제가요, 완전 초보라고 그랬잖아요. 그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laughs> 양배추, 여기 양상추인가 이거는? 그리고 저기도 양배추 하나 있고요. 여기는 피망, 피망 그냥 저희가 한 개씩 따서 제가 반찬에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깻잎인데요. 어, 이것도 그냥 씨를 뿌려 놨더니만 하나가 아주 잘 자라가지고 위에다가 위를 한 번씩 이렇게 뜯어서 뜯어서 했더니만 더 잘 자라는 것 같더라고요. 요걸 보니까 지금이 시월 달이거든요. 요게 지금 씨앗이 열릴 것 같아요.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니까 부추꽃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참고로요, 저는 어, 올해부터는 일종의 자연농업이라고 그러나요? 그냥 텃밭을 갈지도 않고요. 그냥 자연적으로 식물을, 작물이죠. 작물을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장미꽃. 요거는 지금 꽃이 폈는데요. 이게 지금 일본의 시소 같아요. 시소. 그러니까 한국의 깻잎인데요. 새들이 물어와 가지고 똥 싸 가지고 잉? 떨어뜨려 놓은 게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나무 밑에서 자라는 깻잎, 여기도 깻잎, 여기도 깻잎. 초보 농사꾼이라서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토마토인데요. 몇 개 따먹고 <laughs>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여기는 호박밭이거든요. 애호박밭. 작년에는 이쪽 위로 위로 올라타게끔 이렇게 했는데요. 올해는 그냥 자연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몇 개 따먹었어요, 이것도. 근데 지금 요거는 수꽃인데 저기도 수꽃이고요. 암꽃이 안 펴서 지금은 벌이 없을 때거든요. 그래서 인공수정도 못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감나무를 한번 심어 놨었고요, 올해 봄에. 그리고 제가 지금 텃밭을 소개하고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장미. 장미인데 지금 다 시들어 가지고 이쁘지도 않네요. 그리고 요런 것들은 쑥이에요. 땅이 좋아진다고 해서 쑥을 많이 좀 여기저기 한번 뿌려봤습니다.
또 요거는 또 뭐냐면 요거는 거봉입니다. 포도죠. 너 어디 가니? 라이꾼 어디 가니? 도망가면 안 돼. 텃밭에서만 놀아야지. 안 돼. 안 돼. 텃밭에서만 놀아야. 잘 뛰네요. 운동 부족이라서 한 번씩 데리고 나옵니다. 아직은 시월 초라서 모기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저만의 놀이터니까 그냥 호수도 이렇게 놓고 살고 있고요. 어, 요거는 무슨 나무냐면요, 석류나무입니다. 처음에 몰라가지고 뭔 나무인가 했어요. 그때만 뜯어보니까 떨어진 거 하나 보니까 석류더라고요. 그리고 저, 저 나무는 역광인가? 화면에 잘 안 나오네요. 요거는 일본의, 어, 다이다이 나무라고 약간 시큼한 거. 고기를 찍어 먹을 때, 에, 레몬 같은 겁니다. 한 번씩 일본 음식 먹을 때 먹고 있습니다. 너 거기서 뭐해? <laughs> 제가 왜 이 라이꾼 옆에 이렇게 있냐면요, 카라스가 있어요, 일본은. 그래가지고 얘를 잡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히 산책시키고 있습니다. 응? 지금 카메라 촬영하는데 모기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아주 신경이 많이 쓰이네요. 자, 오늘은 라이꾼을 산보, 산책을 조금 시키면서 저희 텃밭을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뭐 별건 없고요. 그냥 아직 농사도 제대로 하는 게 아니라 깨작깨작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단풍나무더라고요.
요거는 정원이, 정원에 있는 연못인데요. <laughs> 저희 막내딸입니다. 자유인. <laughs> 라이꾼. 라이꾼 산보시키고 있어. 모기가 많아. 괜찮겠어?
괜찮아.
아, 안 괜찮은데 모기 엄청나게 많은데 지금 요거 봐, 이거 봐, 보여? 현정아, 괜찮은 게 아니야. 지금 엄청나게 모기가 많아.
이거도 괜찮아.
이거 봐, 이거 봐, 보여? 아빠는 완, 완전 무장했지만 너는 안 돼야. 갈아입고 와. 라이꾼, 라이꾼, 뿅뿅, 뿅뿅, 뿅. 요거 손톱, 손톱이 아니죠. 장갑 자른 거는 스마트폰 좀 조작하느라고 잘랐습니다. <laughs> 농사꾼이라서. 농사꾼이기도 하고 카메라도 좀 찍어야 되니까. 음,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그리고 여기에 지금 요거 이게 죽은 작물들 어, 이거 모아놨는데, 이거는 여긴 지나가는 길이고, 여기에다가 이거를 까는 이유는 공벌레나 그런 벌레들이 아 요거를 죽은 작물들을 잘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깔아 놓고 얘네들 밥을 만들어 준 겁니다. 여기 다 길에는 이렇게 깔아 놨어요. 원래는 작물 쪽에 심는 쪽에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무튼 일단 땅을 조금 살리려고 이런 작업을 했습니다. 제 딴에는. 어디 갔니? 라이꾼 어디 갔니? 저기 갔네. 아이고, 신났어. 신났어요. 거기 있었구나. 난 여기 돌에 좀 앉아 있어야 되겠다.